아니랄까봐 진짜 새끼 드립 진짜 좁히고 싶네.
그 여러분들 신고 드립 하지 맙니다. 신고 드립. 신고 드립 하지 마요. 합방 중은 언급 가능하지.
재욱님 갑자기 무슨 일인가요? 무서워요요요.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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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아!
이거는 그리고 배- 제재는 그거지.
재욱이 힘내. 그만 먹고 열배 압축 펀치 보낸다.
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천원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근데 꽤나 그 외국인들이나 하는 거나 그런 거 재밌다. <laughs> 반응들이 재밌네. 됐어. 외국인들 하거나 하면 재밌네. 오늘은 파스북에 여기까지 합시다.
재호가 내일 노아 역대급 졸기 캐릭터 기상술사 나오는데 당연히 할 거지. 기대하고 리스마.
안 해.
재우가 여자 찾냐? 내가 보이스 체인저하고 여자인 척하고 들어갈게. 존버해.
노스럭이 뭐냐고.
재욱아 시참하지 말자. 그냥 외국인 방 가서 노는 게 재밌다.
근데 그 사람들 실수였겠지 뭐. 아무튼 오늘 파스모포비아 재밌게 했습니다. 영상 다시 보기는 어, 못 남길 것 같네요. 이거는 이제부터 그날 한번 딱 해보고 다시 보기 괜찮으면은 다시 보기로 내가 올려줄까 하는데 지금 오늘은 안 되겠다. 그럼 꿀점 찐 야는 되냐? 야는 뭐야? 야호? <laughs>
재호가 내일 로아 기상술사 안 키우면 이 게임 안에서 악기로 나타나서 너 죽일 거다. 내일 로아 기상술사 키운다고 해라.
아이, 아니야, 미안해. 그거는 내가, 내가 로아는 내가 요즘 숙제도 안 하고 있어.
재욱아 이제 다음 게임 뭐냐?
로아를 할 바인 모래사장 가서 개미 파먹지 싶려나.
우리 유튜브 볼까? 그러다가 한 두세 시쯤에 롤 할까? 나 지금 눈이 너무 아프다. 그거 파스모포비아니까. 눈 안 아프게 하는 법 운동 있지 않나? 재우가 은신이라고? 여러분 마지막 언급인데, 여러분들 은신이 당하는 이유는 신고가 접수돼서 그런 거예요. 많이 다량으로. 그러니까 아직도 그 응애 세력들이 남아있다는 거죠.
포비아 잘 봤다. 재욱아 힘들겠지만 이겨내보자. 항상 응원한다. 내일 출근 때문에 자러 가야 하니까 good night 키스 부탁한다.
아이고, 잘 들어가시고 내일 어 출근하실 때 막 방송 있으니까 한번 봐주시고. 감사합니다.
분개 설명이 그게 링크 지금 달아놓자 한다 했잖아.
음, 그러자. 근데 지금 달 수가 없네. 사이, 내 사이트를 못 들어가서. <laughs>
유입 새끼들 닦는 삼해야지. 니건도 마구에 일뿅뿅도 마구에 그냥 씨발 아주 지들 좆대로 노 크크. 저번 정지도 유입 새끼가 일레더만 에유스.
어, 풀렸다. 아니야.
사랑이 될까 내게 원하는. 야, 꿀잼 감정 쓰레기통은 뭐라는 거냐. 여기다 적어달라는 거야. 채널 옮겼습니다 이거. 가져가라고 나를. 아예 안 풀려 이거는. 재호가 난 돈 한 푼 안 된 무료 눈깔이지만 응원한다. 고맙습니다.
뭐 또 유입들이 사고를 쳤다고? 안되겠다. 재우가 예전에 있던 백저 파르탄이랑 가족놀이하면서 라자 쪽으로 가보자.
재호는 안 따지는데 뭐, 뭐 어떻게 할 줄 모르겠다. 아, 뭐지? 산나비 다 했습니다. 그리고 방송 규칙도 이것도 옮겨야겠다. 또 하자고? 또 하긴 그렇지. 나도 내용 아는 건데 뭐. Observation 다 했나요? 일 탄만 했습니다. 일 탄만. Hi General Cucumber. Hello.
재욱아, 나 내일 생일인데 생일 축하한다고 해줄 수 있을까?
음.
이름은 모코코야. 모코코 생일 축하해 한번 해주라.
모코코 생일 축하해. 아, 야, 목이 너무 아픈데. 근데 모코코 어디 들어본 이름인데? 그거 코코아 브랜드 아니냐?
야옹 아닌가게 야옹 아닌가게 야옹 아닌가게 야옹 아닌가게 야옹 아닌가게 야옹 아닌가게.
<laughs> 아닌가 배. 사랑은 언제나. 아, 나도 온라인 게임에 좀 지쳐가는 것 같기도 하고. 스토리가 좀 방금 은신, 은신에 다 풀렸어요. 다잉라이트?
그러니까 스토리 게임을 하나 잡아야 되는데. 오, 얘 이거 재밌어 보인다. 프로젝트 헤로.
메이플 버닝은 안 하시나요?
아, 해봤어? 이거 재미없대? 아, 그래? Chivalry 하자고? Chivalry? Chivalry. 스팀 친추 받아달라고?
재욱아 롤 언제 하냐. 나 하루 종일 기다리고 있는데 롤 드게제 드게제 저치함 두두두두 두두두두두 두두두두두두.
이거 이 게임하고 롤 할게. 걱정하지 마. 컵헤드 오래 걸리잖아. 매기겸 혁교 롤기견. 왜? 다 좋은 애들인데. 해도 돼.
고난과 역경 그리고 포식과 힐링 그리고 납치와 유기 등 온갖 이야기가 섞여있는 국토대장정 어떠신가요?
<laughs> 어차피 나 버거 배달 가야 되잖아. 조금만 기다리세요.
재욱아 중간중간에 롤하자는 찌라시 툰에 몰래 끼워넣고 여론인 척 하는 건 여전히 역겹구나.
<laughs> 나 아니야.
재욱아 미안한데 타이머 왜 켜져 있는 거임? 설명 줘.
나 진짜 모르겠어. 왜 켰지? 이유를 모르겠네. 괜찮아요. 괜찮아. 아니 어차피 이, 아니 애초에 이 게임이 게임에다가 방송 태그까지 있는데 내가 그냥 즐기기만 하면 돼. 그건 실사라 그런 거 아닐까? 저번에 했던 거는.
그리고 그건 무고였어.
타이머도 켰는데 슬슬 롤할까요? 아니 안 가렸다.
야, 거짓말하지 마. 재화 이 계정 흘러가는 게 네 본 계정이랑 같은 시나리오 같은데 안 쫄리냐? 그것도 틀린 말은 아니야. 그것도 틀린 말은 아니야. 그럼 부부부캐 하면 되는데? 그 말처럼 쉽냐? 어?
어떻게 화면에 안 보이는 두 저주로 핸드폰을 타이핑해서 돈을 쏘는 거지. 송재욱 정말 대단. 조만간 일본 대장정을 하겠습니다. 물론 비행기 배 안 타고 헤엄쳐서.
실제로 내가 일본에 지금 거주하고 있다 있어요?
그냥 죽을 때를 대비해서 계정 한 백씩 만들어서 하루살이형 방송하자.
꽤나 많네. 나랑 만약에 도쿄나 오사카 뭐 유명한 데 가면은 만날까요? 영혼 보내기 할게요. 네, 저도 그럴 생각이었어요.
에휴, 지운당하는 재욱이를 지운하지 말라는 지운에 또 지운당하고 있는데 아직도 그 지운을 지운으로 생각 못하고 지운당하고 있네. 그냥 평생 지운당할 거니.
아,
재욱아, 나 서울 사는데 혹시 같이 여행 출발은 가능하냐? 물론 숙박비는 네가 내는 걸로 하고. 예.
나 근데 내가 해물은 못 먹어. 이거 이상한 게임이야? 이거 이상한 거 아니야. 나 해물 못 먹어. 난 육고기 좋아해.
재욱아 트위치 밴당에도 팝콘티비, 팬더티비, 카카오티비, 스푼티비, 플렉스티비 갈 곳은 많다. 걱정하지 마라.
플렉스티비는 진짜 있어요.
된장꿍애비 블랙스티비에서 팬티 입고 twerking 추자냐?
<laughs> 아니, 공유티비가 있어? 가자.
자기가 수많은 티비에서 너가 원탑 찍을 팝콘이다.
뭐야? 가자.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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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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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얘 가도 어떻게 하더라? 가면 되겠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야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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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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잠깐만요. 이 새끼 뭐야? 이 새끼 뭐야? 히야! 오우! 야, 나 근데 나 삼, 야, 잠깐만. 나 랭크 꽤나 높네? 가자, 가자. 으. 아, 미안해. 아, 미안해. <laughs> 아, 미안해. 야, 이 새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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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지른다, 야! 죽여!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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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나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아!
Agathians, hold the gates! The Mason Horde must not gain access to the city.
은신이라고?
Stop the invaders at the gate!